일렉트릭 기타 BEST 쓰리 가성비 끝판왕, 저렴한 가격에 퀄리티는 최상. 기타 연주의 여정을 시작하려는 여러분을 위한 완벽한 파트너 IRIN 삼십구 인치 일렉트릭 기타를 소개합니다. 기타를 배우는 것이 막막하게 느껴지셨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 기타는 베이스우드 바디와 이십일 프렛의 조합으로 누구나 쉽게 연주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연주에 필요한 부품 액세서리와 가방까지 포함되어 있어 번거로움 없이 바로 시작할 수 있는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칠만 원에 이 정도의 품질이라니 정말 놀랍습니다라고 찬사를 보내며 뛰어난 가성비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또한 인테리어 장식용으로 활용하기에도 손색이 없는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이 기타와 함께라면 음악의 세계로 향하는 여행이 더욱 특별해질 것입니다. 음악적 감성을 한층 더 높여줄 IRIN 기타로 새로운 경험을 만나보세요. 새로운 음악 여정을 위한 완벽한 동반자 메이플 바디 육 현 이십사 프렛 포함 액세서리 일렉트릭 기타 패키지를 소개합니다. 처음 기타를 배우려고 할 때 무엇부터 준비해야 할지 막막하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이 올인원 패키지는 고급스러운 메이플 바디와 이십사 프렛의 일렉트릭 기타는 물론 보호 가방과 스피커까지 모든 필수 액세서리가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번거로움 없이 바로 음악을 시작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죠. 사용자들의 리뷰에 따르면 이 패키지는 초보자와 숙련된 연주자 모두에게 매력적인 아이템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메이플 바디의 섬세한 음색은 다양한 음악 장르를 아우르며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지금 바로 이 올인원 솔루션을 경험하고 음악의 새로운 세계로 나아가 보세요. 혁신적인 연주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소음 걱정 없이 어디서나 자유롭게 연주하고 싶으신가요? Donner HUSH-X PRO 지능형 음소거 효과 라이트 기타로 그 꿈을 현실로 만드세요. 최첨단 휴대용 음소거 기능과 최신 효과, 톤 기술이 결합되니 기타는 어떤 환경에서도 최상의 퍼포먼스를 보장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신제품으로 여러분의 음악적 여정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경험을 살펴보면 내장된 에프엑스 기능의 편리함과 다양한 사용자정에 가능한 톤이 큰 만족을 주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빠른 배송과 함께 모든 액세서리가 포함되어 있어 더욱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Donner HUSH-X PRO와 함께라면 연주의 혁신은 이제 시작입니다.